자, 오늘은 우리 동네 명당 혈자리가, 명당 자리가 어디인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혈이 어디에서 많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양지도 바르고 아주 혈이 뭉쳐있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자, 보시다시피 혈이 뭉쳐있다고 봐야 되겠죠. 이 정도면 아주 명당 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명당. 자, 어디까지가 지맥이 흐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자, 여기, 이 마트가 명당 자리네요. 결국은. 아, 대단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흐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네 한 바퀴 명당 자리 쳤습니다. 자, 어디까지가 명당 자리가 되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도 대단한 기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여기가 대단합니다. 기운이 좋습니다. 여기가. 네. 아파트 속으로 들어갔는데 좋은 기운이죠. 아, 여기서 끊기네요. 여기서 끊겼는데 어디로 갔나? 자, 여기 뒤쪽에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왔네요. 이렇게. 예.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돼서 혈자리가 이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여기가 명당 자리네. 아, 대단합니다. 혈자리. 여기가 아주 좋은 자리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한 15m, 15m 폭으로 해서 이 아파트 속으로 들어갔는데, 일단은 이 아파트로 해서 어디로 갔는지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네 한 바퀴. 과연 우리 집터에는 명당터인가 확인해 보겠습니다.